안녕하십니까. 주간 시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11월 29일부터 12월 3일 주간을 분석을 해보고 12월 6일부터 10일 주간의 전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달러화가 다시 약세로 돌아온 건가에 대한 내용과 추가 양적 완화 시행 후 미 경기지표의 악화가 미 달러화의 악재가 된 것인가 라는 내용, 다음에 ECB는 백마탄 기사 역할을 피하고 있다는 내용, 다음 주요 중앙은행은 금리를 현상 유지할 것으로 보인다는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 달러화가 다시 약세로 돌아온 건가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다 건너 유로존 부채위기는 잠시 숨을 돌리는 모습이었습니다. 미 달러화가 다시 약세로 대두되었습니다. 그러나 근본적인 변화가 있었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전반적인 미 달러 회복 국면에서 단지 조그만 조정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유로존 부채 위기가 유로화의 매도 물결을 일으키는 것은 시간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유로존 부채 위기에 대한 부정적인 전망과 중국의 통화 긴축이 임박한 사실 등으로 달러에 대해서 긍정적인 태도를 견지하고자 합니다. 다음은 추가 양적 완화 시행 후에 경기지표의 악화가 미 달러화의 악재가 되어 가는가, 이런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실망스러운 경기지표가 미 달러에 미치는 영향에 있어서 패러다임의 변화가 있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최근 미 경기지표 약세는 주식시장의 하락과 채권 수익률 하락, 미 달러화의 다른 통화 대비 강세를 이끌었었습니다. 그러나 지난 금요일 가격 움직임을 보면 주식시장은 이와 같이 하락으로 출발한 후 장막판 상승으로 반전을 하였고 채권 수익률 또한 장막판 상승 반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또한 미 달러화는 다른 주요 통화에 대비해서 약세를 나타냈었습니다. 긍정적인 미국의 경기지표가 미 달러화에 좋은 영향을 미치고 나쁜 경기지표는 미 달러화에 악재로 된 것입니다. 이러한 것은 미국의 경기지표의 악화가 추가 양적 완화, 즉 제3라운드를 이끌어낼 수 있다는 내용이 미달러 약세로 연결되는 이유로 보입니다. 새로 시작하는 한 주에는 큰 경기지표 발표가 없습니다. 따라서 시장은 기술적 분석 범위 내에서 움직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유로화는 미달러 대비 저항선을 1.3450 수준에서 가져갈 것으로 보이고, 또한 엔화 대비해서는 81.50에서 70 수준이 지지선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주 전반기는 아일랜드 구제금융과 ECB 회의 등으로 인해 유럽이 시장을 지배했었습니다. 특히 ECB는 기자회견에서 출구 전략을 늦추고 특별 유동성 공급을 적어도 내년 1, 4분기까지는 증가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ECB의 유동성 지원 확대는 일시적임을 유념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 당장은 외환시장이 남부 유럽 국가의 부채 우려를 떨쳐내며 유로화가 단기적으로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장기 차트상으로는 여전히 하향 추세를 보이고 있고 유로존의 부채 우려가 상존하고 있기 때문에 유로화 강세는 임시적인 현상임이 증명될 것으로 보입니다. 주요 중앙은행은 금리를 현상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먼저 호주는 완화된 3분기 인플레이션 등으로 인해서 금리를 4.75% 현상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내년 초에는 다시 금리 인상을 재개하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캐나다에서도 화요일 금리 결정을 하는데 1%로 현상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캐나다 경제 성장이 벽에 막혀 있고 특히 미국의 고용지표가 침체에 허덕이고 있는 것도 캐나다 중앙은행의 이러한 금리 결정에 직접적인 요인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뉴질랜드로 마찬가지로 3%에서 현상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지진 복구와 정책 변화 등이 뉴질랜드 경제를 계속 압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영국도 0.5% 현상 유지할 것으로 보이는데 2011년에 시작될 정부의 긴축 재정을 앞두고 경기 전망이 악화되면서 인플레이션 위험이 낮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 주 주요 경기 지표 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6일 월요일에는 호주에서 중앙은행 금리 결정이 있습니다. 7일 화요일에는 영국에서 10월 산업생산, 캐나다에서 중앙은행 금리 결정이 있고 호주에서는 10월 주택대출을 발표하겠습니다. 8일 수요일에는 캐나다에서 11월 주택 착공 건수 발표가 있고 뉴질랜드에서 중앙은행 금리 결정이 있으며 호주에서 11월 고용보고서가 발표되고 중국에서 11월 무역수지가 발표되겠습니다. 9일 목요일에는 영국에서 영란은행에서 금리 결정 발표가 있고 미국에서 주간 실업수당 청구 건수 발표가 있겠습니다. 10일 금요일에는 영국에서 11월 생산자 물가지수 발표가 있고 캐나다에서 10월 무역수지, 미국에서 12월 미시건대 소비자 신뢰지수 발표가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주 주간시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